안녕하세요. 액괴 만드는 민호네예요. 오늘은 액괴가 아닌 짜잔! 립스틱을 만들, 립스틱이 아니라 립스틱 모양인데 립스틱 립밤. 그 뭐지? 그 뭐냐 그 리아루아에서 했던 게 비슷한데 똑같지는 않아요. 크리스탈 아니고 다른 걸로 할 거예요. 그럼 일단 만들어 갈게요. 고고싱! 자, 준비물은 이 립밤인데 원래 불투명해요. 원래는 이렇게. 그래도 그냥 이걸로 하려고요. 왜냐면 투명한 게 없거든요. 그냥 투명한 게 있는데 근데 그걸로 가 근데 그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거랑 섞어서 하긴 할 거예요. 자, 저는 이 통에다가 뭐지 이걸 넣을 거예요. 얘가 조금 그나마 투명하거든요. 근데 이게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이 정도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살짝만 잘 잘라지네요. 진짜 잘 잘라져. 순식간에 이렇게 잘 잘라지고요. 그리고 빨강색도 넣을게요. 그냥 예쁠 것 같아요. 이거랑 같이 넣으면. 그리고 이건 새 건데 제가 이거 립밤인지 립스틱인지 모르는데 반짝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새 거예요. 아마도 새 걸 거예요. 한 번도 안 쓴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자, 근데 얘는 좀 적게 될 거예요. 이 정도만 넣고요. 왜냐하면 아니면 안 예쁘니까. 근데 이게 잘 안 씻겨지더라고요, 은근. 그래서 이 정도만 씻고 왔는데 진짜 안 씻겨져요. 이렇게 하고 왔는데 초점이 안 맞춰지네. 어쨌든 여기를 좀 더 잘 파야겠어. 파는 거. 근데 이게 잘 안 닦아져요, 은근. 근데 이 정도면 됐고 뭐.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를 잘 섞어줄게요. 시작하기 전에 이걸 섞어주셔야 돼요. 이 정도면 됐고, 주황색빛, 다홍색 그런 색이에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면 짜잔! 이렇게 다 섞였어요. 그리고 이거를 어, 저, 아, 뭐지, 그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도 되고, 그 뭐냐, 그 드라이기에다 해도 되는데 전 드라이기로 할 건데 시끄러우니까 돌리고 올게요. 저 립밤 만드는데 되게 양이 적어가지고 더 넣, 넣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더 넣고 있어요. 지금 이게 금방 굳어요. 보이다시피. 그래서 이게 되게 오래 드라이기를 해야 돼요. 지금도 삼 분 했는데 아직도 덜 됐어. 얘를 더 넣어야겠어. 어머나, 깜짝아. 이거는 제 거니까 상관없는데 이거는 다 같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많이 쓰죠, 특히. 그래도 많이 쓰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얘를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이거 진짜 새 건데. 근데 제 거예요. 어? 이거 하고 올게요. 저 지금 이렇게 오 분 정도 녹였어요. 되게 오래 걸렸죠. 이거 완킬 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다가 빨리 재빨리 할게. 이거 바, 바로 굳어가지고 이거를 여기, 여기, 이 여기에다가 담아주세요. 얘, 얘를 최대한 이렇게 멀려가지고 멀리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처음 봐가지고. 이게 마지막인가? 아닌가? 이건가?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헉, 벌써 굳었어. 그리고 이걸 넣어주세요. 근데 굳어가지고 지금 안 되겠는데? 더 빨리 하고 올게요. 자, 빨리빨리 할게요. 여기에다가 조금 남겨가지고 육 분, 아, 뜨거워. 아, 진짜 뜨거워. 아, 정말. 마음이, 어, 벌써 굳었다. 빨리빨리. 굳으니까 제발. 하느님. 얘가 안 나, 어쩌지 않나. 얘가 원래 잘 굳나봐요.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안 넣어져.
잠시만요. 여기다가 주위를 닦고 안 넣어지네. 벌써 굳었어. 헐, 대박이다 이거. 왠지 이거 냉, 냉동실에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금방 굳는데. 아, 카메라. 잠시만요. 자, 넣고 올게요. 자, 저 이렇게 다 했어요. 이렇게 다 했는데 지금 완전히 굳었어요, 벌써. 지금 다 했는데. 한번 이렇게 펼쳐볼게요. 자, 근데 이게 양이 되게 조금 된대요. 양이 뒤띠 조금이에요. 봐봐요. 어, 이거 자꾸 미끄러워, 너무. 잠시만요. 되게 이거 만들기 힘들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로 가볼게요. 여기가 끝이거든요. 이게 원래 조그만 재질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좀 남았어요. 이거는 그냥 이걸로 바르고요. 제가 이것도 바세린으로 바른 립밤이거든요. 이건 여기랑 합치려고요. 이렇게 합쳤네요. 되게 금방 굳어가지고 진짜 이게 제일 어려웠어요. 만들 것 중에. 그럼 액괴 만든 민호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